어우, 시원해. 제가 마시고 있는 이 물이 그냥 물이 아닙니다. 케이엘 하이텍의 육각수라는 물입니다. 여러분들 육각수 미네랄 뭐 이런 말 잘 모르시죠? 저도 잘 모릅니다. 근데 주위 사람들이 이게 좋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정말 한 달 만에 우리 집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우리 아들이 고삼인데요. 얼굴에 그냥 여드름이 더덕더덕 해가지고 밖에 나서다질 못했어요. 여학생들 볼까 숨어 다니고 모자 푹 눌러 쓰고 다녔는데 이 물을 먹기 시작하면서 피부가 뽀동뽀동 뽀송뽀송해지니까 자신있게 지금 길거리를 다니면서 여자친구가 열두 명입니다 지금. 내가 이 심각합니다. 열두 명을 다 어떻게 책임져야 될지. 하여튼 그 정도로 얼굴이 변했고요. 저희 집사람 이 피부가 별로 좋지 않아서 화장에 안 먹어요. 근데 이거를 씻으니까 피부가 보습 효과로 뽀송뽀송해지면서 화장도 잘 먹고, 나는 잠을 자고 나면 이 사람이 우리 집사람인가 선녀인가 헷갈릴 정도로 피부가 변했습니다. 이거 진짜입니다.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 머리가 자주 빠졌어요. 그런데 이 물을 샴푸를 하고 나고 씻고 나면은 머리가 잘 빠지질 않습니다. 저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. 요즘 제가 방송할 때 바쁘다 보니까 말이죠. 제가 드라마, 쇼 노래는 대한민국 엠씨로서 국민 엠씨로 바쁘지 않습니까? 그런데 피부가 안 좋고 이 술 한잔 먹고 겨울이면 몸이 가려워요. 가려워 잠을 못 자. 근데 이걸로 샤워를 하고 나면은 몸이 가려워 게 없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우리 마누라 이뻐져, 우리 아들 예뻐져, 나 괜찮아져, 우리 집 완전히 팔짝 웃었습니다. 이게 바로 이 물의 효과입니다. 이 좋은 거를 왜 안 먹고 안 사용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제가 약장사가 아닙니다. 저는 정말 공인입니다. 이거 정말 맛있다니까. 정말 좋다니까.